특별한 날 마음을 전하는 가장 달콤한 방법. 오늘은 라이스 클레이로 아이들과 함께 카네이션 컵케이크 만들어 볼게요. 키트 구성 볼게요. 생크림과 케이크 시트, 라이스 도우와 다양한 포장 용기들까지 재료를 따로 준비할 필요가 없어서 참 편한데요. 사진과 함께 설명이 되어 있고 가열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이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카네이션을 만들 하트 모양 빨대도 들어있고요. 스티커와 카네이션 카드도 들어있네요. 위생 식탁보도 들어있고요. 먼저 케이크 시트를 준비하고요. 종이컵 앞과 뒤를 찍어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생크림 입구는 가위로 잘라주고요. 머핀컵에 작은 케이크 시트를 넣어주고요. 그 위에 생크림을 올려줍니다. 자투리 빵도 넣어주고요. 그 위에 생크림을 올려줍니다. 다시 큰 케이크 시트를 올려주고 생크림으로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케이크 시트와 생크림을 층층이 쌓아 만들어줍니다. 이제 라이스 도우로 카네이션과 장미를 만들어 볼게요. 라이스 도우를 얇게 민 후에 컵 뒷면으로 찍어줍니다. 동그라미 다섯 개는 장미를 만들 거고요. 한 개는 카네이션을 만들게요. 하트 모양 빨대로 콕콕 찍어 카네이션 꽃잎을 만들어줍니다. 동그라미 모양의 하트 모양 꽃잎을 빙 둘러서 붙여줄게요. 밖에서 안쪽으로 빙 둘러 붙여줍니다. 카네이션을 컵케이크 위에 올려줍니다. 이번엔 장미꽃 만들어 볼게요. 다섯 개의 동그라미를 붙여준 뒤에 돌돌 말아줍니다. 가운데를 식빵칼로 잘라줄게요. 꽃잎을 살짝 펴서 정리해줍니다. 장미꽃도 컵케이크 위에 올려주면 너무나 간단하고 예쁜 컵케이크 완성입니다. 전용 포장 박스도 들어있어서 선물용으로도 참 좋습니다. 여기에 귀여운 스티커와 카네이션 카드도 들어있네요. 이번 어버이날엔 쉽고 재미있는 라이스클레이 카네이션 컵케이크로 마음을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